안녕하세요, 쏘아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에요. 최근 2달간 살이 쪘어요. 인바디에서는 저체중 강인형에서 표준체형, 비만형이 나왔고요. 내장지방 레벨도 2레벨 정도 올라갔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살이 찐 것뿐만이 아니라 루틴도 망가졌고요. 사람 만나기가 두려워졌어요. 카메라를 켜기가 좀 무섭더라고요. 이렇게 자신감도 잃어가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이제 한 5년 되는 거죠. 4년간 17kg를 빼고 유지를 했음에도 한 번 이렇게 망가지니까 식단이나 운동 이런 루틴들을 다시 되돌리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처럼 이제는 살을 정말 빼야겠다 생각은 했는데 자꾸 몸이 처지고 자꾸 무너지는 분들, 이번에 제가 다시금 깨달았던 가장 빠르고 확실한 살 빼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살 빼는 루틴을 다시 만드는 건데요. 여러분 살 빼는 방법, 먹는 양 줄이고 운동량 늘리고 이거 누가 모르나요? 중요한 건 지속입니다. 우리 몸의 DNA는 원시시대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일종의 재산과 같거든요. 어느 정도 살이 빠지면 다시 찌라고 그렇게 적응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며칠간 굶어서 빼면 결국 다시 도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살 빠지는 곡선을 자꾸만 되찾아야 돼요. 저처럼 의지박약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말씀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살 빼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메모해주세요. 지금부터 계획을 짤 겁니다. 그리고 딱 한 달만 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 파악하기. 가장 먼저 내가 얼마나 살이 쪘는지 철저한 자기 객관화가 필요합니다. 내 세트 포인트 몸무게가 얼마나 올라갔는지, 나의 몸의 쉐입은 어떤지, 몸무게도 재시고요. 맨몸으로 눈바디도 보세요. 예를 들어 저는 지금 50kg, 특히 복부와 허리살이 쪘고요. 소화도 좀 더부룩하고 즐겨 입던 바지가 좀 낑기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언제부터 찌기 시작했는지, 식단과 운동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그게 왜 그랬는지를 체크해야 되는데요. 단순히 많이 먹었다, 많이 안 움직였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왜 그렇게 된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나의 시스템을 망가뜨렸던 일상의 원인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환경의 변화였어요. 원룸에서 쇼핑몰을 시작했었는데요. 밤낮이 바뀌고 잠을 안 자가면서 일을 했어요. 매일 하던 그런 홈트 공간이 없어졌고요. 너무 바빠지니까 낮에 하고 있었던 알바도 그만뒀어요. 거기에 식단도 김밥만 먹었거든요. 건강하지도 않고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그랬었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루틴과 사이클이 무너졌고 식욕이 많이 오르고 저도 모르게 단 게 굉장히 많이 당기더라고요. 또 그러면서 살이 찌는 건 알고 있으니까 다이어트 음식, 키토김밥, 다이어트 음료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먹었어요. 먹는 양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자꾸만 체지방이 쌓여갔어요. 여기서 체크포인트가 하나 생긴 거죠. 아, 내 몸이 지금 에너지를 잘 안 쓰는구나. 대사가 망가졌구나. 여기서 또 생각을 했던 게 저는 이제 30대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어요. 객관적으로 양만 줄인다고 빠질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를 또 확인한 거예요. 앞으로는 음식의 질 같은 것도 되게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 그 외에도 운동이나 수면 다 개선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죠. 다음으로 계획, 목표를 세워줍니다. 감량 목표는 내가 몇 킬로까지 빼겠다 하는 키로수를 정하는 거고요. 구체적인 나의 그런 몸의 쉐입에 대해서 목표를 가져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허리 둘레, 복부살 빼기를 목표로 삼았어요. 앉았을 때 배나 옆구리가 접히는 게 없었으면 좋겠고요. 가스가 덜 차고 가벼운 그런 상태를 목표로 잡았어요. 여기에서 이 몸무게는 하루 이틀 빼서 빠진 몸무게가 아니라요. 세트 포인트로서 몸무게예요. 적어도 일주일, 한 달에 내가 먹은 음식과 활동량으로 나의 몸무게가 정해지는 거거든요. 총 몇 킬로를 뺄지에 따라서 다이어트 총 기간을 세울 수 있는데요. 한 달에 1, 2kg 정도 감량을 목표로 하고 유지기를 감안해서 이 기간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빠지시다가 어느 순간 정체가 되는 구간, 또 식욕이 up down되는 그런 구간이 와요. 이때 최소 2주에서 한 달간의 유지 기간을 가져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3kg 감량이 목표고요. 정체기가 왔을 때 한 달 정도씩 유지기를 가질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총 6개월이라는 감량 기간을 세웠어요. 살 빼는 건 계단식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우리 몸이 식단이든 다 적응을 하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 정체기가 오는 게 이 기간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유지기를 가져주면서 이 항상성을 깨줘야 다시 감량한 사이클로 돌아올 수 있어요. 제가 지금 2, 3kg 정도 빠지니까 그렇거든요. 원래 감량기에선 두 끼였지만 유지기 때는 세 끼로, 그래서 아침을 좀 간단하게 땅콩버터랑 사과 이렇게 해가지고 예전에 다이어트 했던 그런 방식대로 한번 지금 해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괜찮을 때 간헐적 단식도 한 번씩 또 해줍니다. 이렇게 항상성을 깨주는 건데요. 관련된 영상은 또 제가 찍은 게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식단과 운동 목표 세우기. 우선 식단은요, 감량기에는 기본적으로 먹는 양을 평소보다 줄여야 되고요. 저는 몇 칼로리 이렇게 정해놓진 않았고요. 아무래도 빠른 감량에는 탄수를 좀 줄여서 먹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끼는 탄수를 좀 줄여서 먹었고요. 그리고 건강식, 야채, 탄단지, 건강한 음식 재료 그런 걸 좀 먹었습니다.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좀 주로 먹었던 음식도 좀 띄워볼게요. 닭 안심 덮밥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먹었고요. 이렇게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음식을 내가 찾아서 먹는 게 되게 도움이 돼요.
저는 뭐 운동을 이렇게 빡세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오히려 좀 식단을 좀 하고 운동량도 30분 이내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별표 100만 개입니다. 본격적으로 살 빼는데 좋은 환경을 세팅해줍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의 의지를 믿지 마세요. 생각 없이도 할 수 있는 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나를 살찌게 한 습관이 몸에 배어 있어요. 저도 몇 년을 했어도 이렇게 몇 달 안 하고 나니까 다시 이렇게 무너지잖아요. 초반엔 힘이 들겠지만요. 이 알을 한번 깨줘야 됩니다. 중요한 두 가지는요. 첫 번째는 환경을 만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했던 세 가지 습관을 말씀드릴 거예요. 가장 중요한 아침 루틴 만들기. 하루에 가장 의지력이 많을 때가 아침이거든요. 이때 살 빼는데 좋은 습관들을 몰아서 해주는 거예요. 제가 만든 환경 세팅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침대 맡에 운동복을 아예 놓고 자요. 입고 벗기 쉬운 거로 준비합니다. 일어나서 무조건 그거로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텀블러에 물을 채워놓아요. 매트를 펴니다. 뭐 이런 홈트 영상을 그냥 틀어놓습니다. 포인트는 내가 이렇게 해서 운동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틀어놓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운동을 자연스럽게 하게 돼 있어요. 다음으로는 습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양치하기, 두 번째는 밖으로 나가기, 세 번째는 일기 쓰기. 저는 매일 이 세 가지 습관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먹는 것 말고 의식을 전환시켜주고요. 루틴을 지속하는데 되게 도움이 됩니다. 양치는 좀 웃겨 보일 수가 있는데 은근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진짜 다이어트 시작하고 스케일링부터 받고 치간칫솔 이런 거 되게 세심하게 해줬어요. 뇌과학적으로 이렇게 양치한 행위가 좀 집중을 하게 한다고 해요. 일과 중간에도 이렇게 양치를 하면서 의식을 깨워주기도 해요. 다음으로 외출하기. 저처럼 집에서 있는 환경이 많은 분들은 의식적으로 좀 나가는 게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스케줄이 없더라도 정말 매일 나갔어요. 업무도 꼭 카페에서 했고요. 사람들을 만나면 자기 관리하고 잘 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세 번째는 일기 쓰기. 저랑 예전에 다이어트 단톡방 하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컨디션을 관찰하고 또 감사, 이 관찰과 감사가 두 가지 들어간 이런 일기를 쓰는 게 되게 도움이 됩니다. 이 살찐 구간 동안에 일기도 이제 안 쓰게 됐었는데 다시 이걸 쓰면서 되게 다시 루틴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됐어요. 포인트는 아, 내가 오늘 이렇게 해서 망했다 자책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어떻게 하지? 나는 이런 점은 잘했어, 할 수 있어 라고 긍정형으로 끝나는 게 중요해요. 다이어트는 여러분 자기 관리잖아요. 몇 킬로가 찐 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마음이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막 엄청 과식하게 되고 또 운동도 안 하게 되고요. 저는 여러분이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나한테 더 잘 살아갈 그런 힘을 주는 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나한테 더 건강하고 좋은 선택을 하게 할 그런 힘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 정말 늦었는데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유튜브 막 조회수 7 이럴 때에 비하면 지금 너무 과분하지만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하지 말라는 거 내가 하고 있네? 다시 내가 살이 쪘네? 이러면서요. 근데 다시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유지어터로서 오래 있으면서 당연하다고 느꼈던 그 루틴을 다시 돌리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다시 그런 초심을 갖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저도 아직 다시 몸을 회복하는 그런 다이어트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우리 함께 이렇게 건강한 루틴 같이 만들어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금 너무 고맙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또 봐요, 우리. 안녕!